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제가요, 밖에 나가면 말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부터 그냥 말을 안 하려고요. 오늘은 제가 뭘 할까요? 궁금하시죠? 네, 오늘은 제가 thinking thinking 해본 결과 뭐야? 뭘 모르겠다는 거야. 아무튼 노래를 녹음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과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잘할 수 있겠죠? 많이 응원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뭐 대충 그렇네요. 여기는 옷장인데 겁나 더럽네요. 밖에는 나나가, 제가 밖에서는 이 찍는 게 익숙치 않아가지고,
상품의 바코드를 화면의 그림과 같이 스캐너에 스캔해주세요.
아니 여기 손님, 아니 직원이 없어.
2+1 행사 상품입니다.
셀프로 했어.
이마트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
아니에요.
여기가 이대 근처거든요? 오랜만에 밖에 좀 나왔습니다. 벌써 만났어.
안녕하세요. 맞죠? 안녕하세요. 저 이거
다행히 촬영
아,
아, 저희를 지금 촬영해도
허락을 받았는데
아,
되냐는 거죠?
네.
얼굴은 차마 못 찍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입니다.
마지막 주자십니다.
아, 저희가요?
모든 녹음본의 마지막이에요.
아, 진짜요?
이제 지금 녹화하신 분이랑 빠이빠이를 하고
아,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이제 녹음실로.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네, 아, 괜찮아요.
작업실
저 이런 데 처음 와봐요.
오.
실례합니다. 아, 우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런 거 찍어도 돼요? 안 되겠다.
네, 찍어도 돼요.
아, 진짜요?
약간 어색해서 아 진짜요 보시 됐음.
나이.
사실 잘 못 찍겠어. 부끄러워서. 바보 같은 표정.
한번 한번
네.
야, 어떻게 찍히는지 신경도 못 썼어.
들어보고 하는 게 좋겠죠?
네. 저 진짜 음치예요.
괜찮아요.
저는 음 맞췄다고 생각하는데 시청자들이 맨날 아니라 해가지고.
이게 녹음하는 거랑 그것도 달라요.
네.
녹음하시다 보면 음 잘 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음치를 다 음치가 아닌 것처럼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일단 한번 가봅시다.
왜 이렇게 각도가 못생겼지?
그냥 빨리 해보고 계속 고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그냥 빨리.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려고 했어요.
네, 해볼게요.
나.
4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갑자기 늘어난 확진자 탓에 가게에 손님이 뚝 끊겼네.
오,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와, 이게 잘한대. 진짜 친절해.
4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못 들어주겠는 거예요. 제가 이거
갑자기 늘어난 확진자 탓에 가게에 손님이 뚝 끊겼네.
오케이. 좋거든요.
나쁘지 않죠?
이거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게 긴장돼서 그래요.
나쁘지 않아요.
긴장돼서.
네, 긴장한 것 같아요.
네.
원래 녹음실 가면은 다 긴장해가지고.
엄청 저게 긴장 같은 걸 풀어주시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지금 2시간 동안 한번 그러면 안 듣고 한번 해보죠.
네.
해볼 수 있을까요?
아,
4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갑자기 늘어난 확진자 탓에 가게에 손님이 뚝 끊겼네.
아, 진짜. 진짜.
잘하시는데? 깔끔한데?
진짜 괜찮은데 그 뭐라 그러지?
네.
영혼이 없어요.
네.
<laughs>
약간, 네.
아, 영혼이.
네, 좀 이게 웃기려고 말한 게 아니라 무미건조하게 들려요.
네.
음악 자체가.
어, 네.
금방 끝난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아,
끝날 줄이에요.
끝날 줄.
끝날 줄.
끝날 줄.
아, 아.
네?
왜?
이게 발음이 안 좋아서
경상도라 가지고 발음 안 된다고 무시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금방 끝난 줄 그게 아니라,
지금 지역 감정하는 거야?
이게 끝난 줄이라고 내가
끝날 줄. 아, 네네.
왜요? 왜요?
난이랑
발음이 이상한가요?
아, 그러니까,
아, 끝난 줄로 발음을 하는 것 같아서
날이랑 발음이 비슷해가지고
난 줄로 발음을 하신 것 같아서.
아, 끝날 줄.
날 줄.
아, 네네.
아, 다 제대로 받았.
아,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 아, 그러려던 게 아니었어요.
아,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줄 알고.
진짜 아까 어쩔 줄 몰라가지고
아, 네네.
4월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갑자기 늘어난 확진자 탓에 가게에 손님이 뚝 끊겼네.
이게 앉아있으니까 잘 안 된다 해서 일어나서 이제 노래 부르라고.
훨씬 나아졌다.
아, 진짜요?
네.
어.
지금 한번 숨 쉬었다가 숨 뱉고 지금 너무 긴장돼 있어요. 긴장하지 마세요. 저희는
알겠습니다.
어차피 괜찮습니다.
네.
지금 잘하는 편이에요.
저도 오래 해도 되니까 잘 했을 때 그거 해주세요.
네. 그리고 이거 지금 진짜 음치라고 생각하시는데 스스로를 음치가 아니에요.
네.
지금 되게 저 잘하고 있어요.
그래요?
저 지금 이거 사실 다 오케이 나왔거든요.
봐.
거의 지금 이거 헛들이.
봐.
근데 지금 아니
정말?
<laughs>
거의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거의 90% 있는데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도 이 때문에 되게 괜찮은 거거든요.
제가 음치가 아니라니까요? 정혜일님 피셜 음치가 아니다.
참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은 흘러가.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부르자.
어!
여기는 이 다 같이 부르는 부분.
근데 이거 진짜 항상 음치는 아니에요. 음치 아니에요. 이거
음치 절대 아니야.
이거 봐.
저보다 음 잘 잡는 것 같은데요.
맞잖아, 얘들아.
음치는 진짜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로.
알려줘야지, 시청자들한테.
아니 진짜 음치는 아니에요. 이건 배 숨을 크게 들이쉬고 코 복식 호흡 하고 배 힘 주고 한번 참 힘들긴 했지만
네.
참 힘들긴 했지만
지금 배에 힘 안 줬는 것 같은데?
아, 진짜요?
배 힘 네.
진짜 좀 완전 줬어요.
그 배에 힘 준다는 게 근육 보이게 하려고 힘 주는 거 말고 배를 풍선처럼 빵빵하게, 그러니까 돼지처럼 보이려고 나 배 이만큼 튀어나왔다 할 때 그 배에 힘을 주는 거예요.
네. 어, 아,
그리고 목에는 힘을 빼는 거예요.
음.
Let's go!
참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은 흘러가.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부르자.
점점 한계야. 복식호흡의 한계야. 숨이 안 쉬어져.
아, 중간부터 못했어요.
지금 숨 차셔서 그런 거죠.
괜찮아요.
아니 막 힘들어서 배.
아, 근데
네.
배에 계속 어떻게 힘을 주지, 근데?
괜찮았거든요, 이거. 네.
나 진짜 힘들어.
한번 그러면 이거 가이드 끄고 한번 흘러
네.
흘러가까지.
흘러가 흘러가 여기까지만 한번 네.
네. 하고 근육이 힘들어서.
네. 쉬고 다시 한번 그 다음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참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은 흘러가.
아, 못 빠지겠다, 근데.
됐어요. 오, 된다.
됐어요?
잘하네.
돼 간다.
오늘 복식호흡 배웠어요.
복식 호흡은 아니긴 해요. <laughs>
왜요?
<laughs> 아, 그러지 마.
네.
방금 방송 클립 잡은 거잖아.
아, 맞아. 아, 맞아요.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복식 호흡이에요. <laughs> 시청자들이 뭐라 하면 써먹으세요.
아, 네.
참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은 흘러가.
<laughs> 아, 이게 제일 힘들었던 게 내가 부른 걸 또 들어야 되는 게 너무 고문이었어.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 노래를 부르자.
오.
참 힘들긴 했지만 어쨌든 시간은.
이게 뉘앙스가 맞다잉.
<laughs> 표정 봐.
네, 맞아요.
바보 같대.
이거 그리고 뒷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맞아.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대충 끝났습니다. 녹음 작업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장장 3시간 정도? 3, 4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녹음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게 유튜브에 나중에 올라갈 텐데 그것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